걔는 떠는 됨이야. 참 재밌네.
아따 재밌네. 요새 누가 테레비 본대야?
삼십 일까지는 노를 말리고 또 팔월 달에는 노를 말리지 마시고 물을 대지 마세요.
바로 이거지.
그 후에는
전주떡. 왜? 와이파이가 좋아? 에이티가 좋아? 뭐라고? 파이버가 최고대.
<laughs>
세월아 비켜라 내 나이가 어때서. 유튜브 보기 딱 좋은 나이인데.
어? 아버지 누구세요?
연어 마라 연어.
오, 어서와, 어서와, 어서와. 어. 이 마을에 사는 거 보고 싶어가지고 왔어요.
예, 예, 왔어요.
아이고, 우리 마을이 얼마나 좋다고 좋죠.
아, 감사합니다. 이게 내가 찍은 거야, 내가.
잘 찍었구만. 따야.
취미 한번 해보는 거예요.
열심히 배워요. 알겠어.
천천히 오세요, 천천히.
네.
아이고, 그러고 오시니 해보다 달보다 더 아름다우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저는 각이다. 네. 저는
각이다.
처음으로 하늘을 만나는
근데 나고 그래요. 아이고, 우리 어머니가 칠십만 먹었어.
최고예요, 최고.
행복합니다. 이것도 유튜브에 나와갔네. 얼마나 좋아. 아이고, 그려 그려.
아, 요것이 유튜브가 나서 답답한디 어떻게 한디야? 핸드폰 바꿔서 유튜브 한번 보게 어떻게 생각해요?
조용히 해! 짖으면 너 혼난다. 가만있어.
걔도 유튜브 보고 싶어서 저렇게 짓고 난리인데 뭘 글써? 완주 텔레비 최고다.
나도.
그게 차치하게 날 쳐다보고 나도 그래요. 가사 저렇게. 어, 내 이분이 완주 텔레비 최고다.
나도.
얘들아, 테레비 안 사줘도 돼야. 우리 다 방법이 있어.
완주 유튜브 구독
좋아요. 필수.
이거 누르면 안 돼요.
대기로.
완주 유티비 구독 필수! 완주 유티비가 최고다!
아따, 재밌네.
참 재밌네.